솔직히 옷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여름은 그렇게 반가운 계절은 아니잖아요. 아무리 잘 입고 싶어도 결국 더워서 반팔티 하나만 입게 되니까요. 근데 또 생각해보면 여름은 반팔티 하나만으로도 다양한 스타일을 시도해볼 수 있는 거의 유일한 계절이기도 하거든요. 왜 가을이나 겨울이었다면 아우터부터 이너까지 전부 새로 챙겨야 했겠지만 여름은 그냥 티셔츠 한 장만 바꿔도 스타일이 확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십구 센티미터와 함께 그동안 시도해보고 싶었던 다양한 무드의 티셔츠들을 한번 골라봤고, 또 그것들을 어떻게 하면 더 예쁘게 입을 수 있는지 코디 팁이나 사이즈 팁까지 한번 공유해 보려고 해요. 먼저 저는 이번 여름에 왠지 팝한 컬러의 티셔츠를 꼭 시도해보고 싶더라고요. 평소에는 그레이, 차콜, 네이비처럼 소위 안전빵으로 입을 수 있는 무난한 색의 옷을 주로 입지만 여름에는 뭔가 그 푸릇푸릇하고 쨍한 날씨 때문인지 옷도 좀 색깔 있는 게 끌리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골라본 제품은 토마스모어의 스트라이프 티셔츠이고, 이건 영화 콜미바이 유어 네임에서 영감을 받기도 했어요. 그래서 그동안 시도하지 않았던 이런 와인색 컬러를 입어봤는데, 사실 이런 붉은색 계열은 막상 입으려고 하면 또 코디가 쉽지 않잖아요. 근데 이건 워터 와인이라는 컬러명답게 살짝 물 빠진 느낌이 나서 어색함이 좀 덜했고, 이렇게 인디고나 블랙 데님처럼 좀 중심을 잡아주는 바지랑 같이 매치하면 포인트 컬러로 입기 좋을 것 같았어요. 다음으로 골라본 토마스모어의 치코 스트라이프 티셔츠 역시 팝한 컬러가 눈에 들어오는데, 원래 제 아내는 이렇게 색상의 대비감이 큰 옷을 잘 안 입거든요. 근데 이건 스트라이프의 색조합이 너무 센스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세히 보면 이게 검은 줄이 아니고 살짝 브라운기가 도는 차콜색인데, 이거랑 물 빠진 하늘색의 조합이 되게 유니크했어요. 그래서 청바지랑도 되게 잘 어울리고 이렇게 무채색의 상의랑 입을 때 포인트가 되는 모습도 되게 괜찮더라고요. 참고로 핏은 둘 다 레귤러 핏에 가까운 세미 오버핏인데, 평소에 오버핏 티셔츠를 주로 입는 분들은 좀 딱 맞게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근데 요즘에 저는 스케이트보더나 브릿팝 밴드의 룩을 보면서 이런 핏도 되게 매력있다 싶어서 시도를 해봤고, 그리고 사이즈는 토마스모어 공홈에 보면 백팔십오인 모델분이 라지를 입고 백칠십사인 여성분이 X 스몰을 입었는데 그것보다는 살짝 upsizing을 해도 될 것 같거든요. 저는 라지를 입었을 때 딱 제가 원하는 실루엣이었고, 저희 아내는 남성 스몰을 입었는데 크다는 느낌이 없이 자연스러워서 이런 점을 참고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조금 러프하고 빈티지한 무드로 입어봤는데, 사실 요즘 남성 패션에서는 너무 모던한 느낌보다는 살짝 물 빠지고 해진 느낌이 트렌드잖아요. 저도 예전에는 막 새 옷 같은 맛이 사라질까봐 막 빨래도 조심하고 그랬는데 어느 순간부터 오히려 살짝 해진 것 같은 옷이 더 내 옷 같아 보이고 멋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골라본 건 타임리스 스포츠웨어의 티셔츠였고, 이 브랜드는 제가 예전에 와플티로도 한번 소개드렸었는데 무엇보다 일단 제품들의 만듦새가 정말 좋아요. 이렇게 넥라인도 이중으로 처리되어 있고 모든 접합부가 오드람프라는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쓸림이 없거든요. 보통은 뒤집어 보면 이렇게 원단을 연결한 시접이 안쪽으로 삐져나와 있는데 이 티셔츠는 그런 시접 없이 평평하게 처리되어 있어서 평상시뿐 아니라 운동할 때도 입어봤는데 걸리적거림 없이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원래 케어 라벨에는 건조하면 안 된다고 되어 있는데 시험 삼아 돌려봤더니 수축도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오래 입을 튼튼한 티셔츠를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고, 색상은 꽤 다양한데 개인적으로 제가 입었던 차콜이랑 네이비처럼 좀 어두운 컬러가 이런 워싱감을 보기 좋은 것 같아요. 다음은 빈티지함에 밀리터리한 무드를 살짝 믹스한 어나더오피스의 헨리넥 티셔츠이고, 헨리넥 티셔츠는 예전부터 꼭 한번 입어보고 싶었는데 솔직히 엄두가 안 났어요. 왜냐하면 이게 약간 몸 좋은 분들이 입어야 한다라는 선입견이 있기도 했고, 또 자칫 잘못하면 내복 같아 보여서 좀 조심스러웠거든요. 근데 이 어나더오피스의 헨리넥 티셔츠는 분명 밀리터리한 느낌이 있긴 한데 살짝 또 우아함과 모던함이 있더라고요. 제 생각에는 이 넥라인의 너비가 다른 헨리넥 티셔츠에 비해 좀 좁아요. 그리고 이게 삼십 수 이합의 두께감 있는 원단을 사용해서 옷이 너무 축 처지지 않고 각이 잘 잡히거든요. 그 덕분에 내복 같은 느낌 없이 좀 정갈하게 입을 수 있는 것 같고, 핏도 너무 달라붙거나 오버핏이 아닌 딱 절제된 세미 오버핏이라 좋았어요. 참고로 헨리넥은 보통 이런 아메카지 스타일로 입기 좋은데 저는 어나더오피스 특유의 좀 자연스럽고 담백한 느낌을 살려서 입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톤이 비슷하면서 워싱이 된 chino 팬츠와 함께 입어봤고, 확실히 헨리넥은 빼입보다는 넣입이 더 예쁜 것 같아서 평소에 티셔츠를 빼서 입으시는 분들도 한번 이렇게 넣어서 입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담백하면서도 슴슴한 무드로 입기 좋은 티셔츠이고, 막 화려한 디테일이 있기보다는 그냥 매일의 일상 속에서 데일리하게 입기 좋아서 어찌 보면 지금의 제가 가장 편안하게 느끼는 스타일이기도 해요. 그래서 첫 번째로 골라본 건 인더로우의 스트라이프 티셔츠이고, 인더로우는 기본에 충실한 옷을 꼼꼼하게 잘 만드는 곳인데 이 티셔츠도 딱 보자마자 편안하다라는 생각이 가장 먼저 들었어요. 왜 보통은 스트라이프 티 하면은 좀 대비감이 큰 옷들이 먼저 떠오르잖아요. 그거는 아무래도 이게 죄수복부터 선원들이 입던 옷까지 좀 다양한 히스토리를 기반하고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 물론 그런 대비감을 이용해서 입는 방법도 있겠지만 가끔은 좀 차분하게 입고 싶을 때도 있거든요.
그럴 때 이 티셔츠를 꺼내 입기 좋고, 그레이 컬러의 스트라이프 패턴이 아주 얇게 잔잔하게 들어가 있는데 특히 이 넥라인이 몸판과 같은 그레이 컬러로 들어가 있는 게 마음에 들었어요. 왜냐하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 넥라인의 대비감이 큰 옷들은 다른 옷이랑 입었을 때 여기가 이렇게 툭 끊기는 느낌이 들었는데 이거는 그런 게 좀 덜했고, 이 외에도 이렇게 포켓에 펜을 꽂을 수 있게 디자인된 점이나 사이드에 슬릿이 있는 점도 세심하게 신경 쓴 느낌을 줘서 좋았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런 하얀색 티는 이렇게 비침이 있냐 없느냐도 되게 중요한데 이거는 어느 정도 두께감이 있어서 그런 비침 걱정이 없고, 그래서 그냥 이렇게 단품으로 동네 마실 나갈 때라든지 주말에 가벼운 나들이 룩으로 부담 없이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러프사이드의 핀스트라이프 티셔츠이고, 요즘에 이 pinstripe라고 해서 핀처럼 얇은 줄무늬의 옷이 많이 보이는데 이게 또 스트라이프면서 스트라이프 같지 않은 그런 오묘한 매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러프사이드의 티셔츠 중에 이 tan 컬러의 pinstripe 티셔츠를 선택했고, 사실 이 황토색이 그렇게 쉬운 컬러는 아니에요. 근데 왠지 저는 러프사이드 하면은 올리브나 이런 브라운 컬러가 시그니처 컬러라고 생각이 됐고, 또 이게 아이보리랑 tan 컬러만 들어간 것 같지만 자세히 보면 베이지 톤의 그레이 컬러까지 살짝 들어가 있는데 이게 킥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컬러들을 활용해서 코디를 해봤는데 스트라이프 티셔츠가 코디가 어려운 것 같으면서도 의외로 되게 간단한 게 이 패턴 안의 색상을 그대로 따라하면 되거든요. 예를 들어 이 패턴 속에 tan 컬러와 비슷한 신발을 포인트 컬러로 살려서 매치한다든지, 아니면 그레이 컬러를 활용해서 이런 맨투맨을 입어주면 은은하면서도 포인트를 살린 코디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은 기본 티 하나로 만들어 본 무심하면서도 쿨한 무드이고, 사실 진짜 멋진 분들은 기본 티에 청바지 하나만으로도 뭔가 분위기가 달라 보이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저도 저렇게 입을 수 있을까 고민했는데 일단 색깔은 의외로 그레이가 괜찮더라고요. 왜 흰색은 너무 뻔하기도 하고 자칫 속옷처럼 보일 수 있는데 그레이 컬러의 티셔츠는 살짝 눌러주는 느낌도 있고, 보통 우리가 맨투맨도 그레이 컬러를 가장 많이 입는 것처럼 이 중성적인 색감 덕분에 어떤 옷에든 잘 어울리더라고요. 또 이렇게 소매를 걷거나 넣입하는 거에 따라서 전혀 다른 느낌을 낼 수 있는데 제 개인적인 팁은 뭐든 무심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소매를 걷을 때도 너무 정석적으로 이렇게 딱딱 말아 올리기보다는 일부러 약간 대충 접는 거죠. 근데 다만 소매 끝이 올라가지 않도록 이 부분을 좀 더 많이 접어주면은 더 자연스럽게 접히는 것 같고, 티셔츠를 바지 안에 넣을 때도 뭐 이 방법 저 방법 다 해봤는데 그냥 최대한 넣어준 다음에 이렇게 무심하게 툭 빼줬을 때가 가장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참고로 이 티셔츠는 언어펙티드라는 브랜드의 컴포트 티셔츠인데 사실 언어펙티드 하면은 해체주의적인 디테일이 많아서 저한테는 좀 어려운 브랜드였거든요. 근데 이 티셔츠는 그런 디테일을 최대한 정제해서 딱 넥라인 뒤에 락커루프 디테일만 남겼더라고요. 이게 딱 보일 듯 말 듯한 포인트가 돼줘서 그동안 언어펙티드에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이 티셔츠로 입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이렇게 다양한 무드의 티셔츠들을 한번 소개드려 봤는데요. 이번 영상을 기획하면서 그동안 궁금했던 다양한 스타일을 시도해 볼 수 있어서 저한테도 되게 의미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사실 티셔츠라는 게 정말 간단한 옷인데 이걸 통해서 나의 이미지를 바꾸고 또 새로운 스타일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재밌었던 것 같고, 이런 취향에 관련된 걸 잘 curating하는 곳이 어디냐 하면 바로 이십구 센티미터잖아요. 오늘 소개드린 제품 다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구매하실 수 있고 또 이번에 할인도 진행 중이라고 하니까 꼭 한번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이번 한 주도 다들 고생 많으셨고요. 어, 이제 진짜 더워질 일만 남았는데 다들 덥지만 그래도 기분 좋은 여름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